방탄소년단 BTS 뷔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뮤직 측은 15일 늦은 오후 팬 커뮤니티 등을 통해 뷔의 확진 사실을 알렸다. 슈가, 진, RM, 지민에 이어 팀 내 다섯번째 확진자다. 소속사 측은 뷔는 경미한 인후통 증상이 있어 금일 낮 병원을 방문해 PCR 검사를 받았고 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전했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뷔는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을 완료한 상태. 미열과 경미한 인후통 외 다른 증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또한 지난 12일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접촉이 있었지만 모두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였고 밀접한 수준의 접촉은 없었다는 후문. 소속사 측은 뷔를 제외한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현재 특별한 증세는 없으며 선제적으로 자가진단키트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 뷔는 재택치료를 하며 방역당국의 지침을 기다리고 있다고 덧붙였다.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슈가, 진, RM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최근에는 지민이 코로나19 양성 반응과 함께 급성 충수염 진단을 받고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았다. 오미크론 확산 여파가 극심한 상황에서 뷔 역시 여파가 크다.